자신 있게 만들 수 있다는 종목.
제일 많이 나가는 찰보리빵. 맛있는 차와 빵을 많이, 어?
맛있는 차와 빵을
맛있는 차와.
적어놓고 할까? 긴장해서 못하겠다.
아니 뭐 긴장시키긴 하세요. 착한 가격, 정직한 먹거리만 찾아다니는 전라도아재입니다. 오늘은 광주 본량에 있는 본빵의 빵지순례를 다녀왔습니다. 빵 냄새가 이리 좋은 줄 몰랐는데요. 매일 갓 구운 빵을 드실 수 있는 본빵의 주력 메뉴 매실 찰보리빵과 소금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29살.
빵 만드는 게 재밌으세요?
취미로 하면 재밌는데 일로 하면 일이 되니까.
취미는 좋은데 일은 재미없다.
네.
자신 있게 만들 수 있다는 종목.
제일 많이 나가는 찰보리빵.
빵의 주력 메뉴 홍매실 찰보리빵, 홍매실청과 순 100% 찰보리가루로 만들었습니다. 매실청으로 단맛을 내서 그런지 은은한 단맛이 기분을 참 좋게 해주는 매력을 갖고 있고요. 폭신폭신한 식감에 한 조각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든든해서 식사 대용으로 좋습니다. 달지 않으면서도 은은한 단맛과 고소하게 찰진 추억의 빵맛 그대로죠. 한 번 맛보시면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이가 있는 맛과 중독성이 강한 추억의 매실 찰보리빵, 담백하지만 고소하고 향긋한 풍미가 으뜸이고 촉촉한 식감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 뵈러 갈 때 선물 고르기 힘드시죠? 홍매실 찰보리빵이 딱입니다. 물론 가격까지 착합니다. 진짜 빵맛에 풍미를 느끼실 수 있고 자극적인 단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가 좋아하실 맛입니다. 겨울재배 작물이라 농약과 방부제를 거의 쓰지 않는 무공해 농산물로 국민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하고 있는 건강한 식재료 보리. 오랜 세월 동안 우리 민족의 주식으로 이용되어 온 보리. 소화도 잘되고 우리나라에서 자란 믿을 수 있는 보리로 만든 본빵의 대표 메뉴 홍매실 찰보리빵입니다. 오늘 주문 들어오는 거 적어놓고 계신 거예요?
전화로 픽업 주문도 주시고 택배도 한다전빵에 올라가 있어서 택배도 많이 나가요.
쌍둥이 자매 사장님들이 운영하시는 본빵에서는 매일매일 갓 구운 신선한 빵을 드실 수 있는데요. 자매라서 그러신지 말 한마디 없어도 눈빛만 보고서도 손발이 척척 맞으시고 오픈된 주방이다 보니 고객분들이 믿고 드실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놓은 본빵입니다. 매장에서 판매되는 매실 찰보리빵은 8등분으로 잘라서 판매하시고요. 택배로 배송되는 찰보리빵은 구운 그대로 발송해드립니다. 매일매일 빵을 굽기 때문에 택배 주문 확인 후 갓 구운 빵을 보내드리며 택배 주문을 하시더라도 신선한 빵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촉촉하면서 은은한 단맛이 깊은 여운을 남겨주는 매실 찰보리빵, 구독자님들도 꼭 드셔보세요.
지금 이 과정은 어떤 과정인가요?
이거는 소금빵 계량한 거 채치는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하시는지.
버터를 풀어서 넣어야 돼가지고.
제빵사님은 경력이 어느 정도나 되세요?
저 여기 시작할 때부터 2년?
여자로서, 사람으로서, 배우로서 소민 씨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정직해?
정직해가 끝이에요?
우리밀은 우리 땅에서 우리 농부의 노동으로 기른 밀을 말합니다. 우리밀은 사라질 위기에 우리나라 밀을 되살리는 과정에서 수입밀에 대비해 붙인 별칭이죠. 우리밀은 수입밀과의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1년 동안 한 사람당 32kg의 밀을 먹는데 이는 쌀 소비량의 절반 정도로 하루 한 끼 정도는 밀을 먹는 셈이죠. 밀은 매년 식용과 사료용을 포함해 약 400만 톤을 수입하는데요. 하지만 국내에서 생산하는 우리밀은 수입량의 분의 1 정도로 자급률은 수년째 1%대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먹는 밀 중 99%는 수입밀이라는 것이죠. 수입 밀가루는 배로 이동해오는 과정에 많은 살충제와 약품으로 처리되어 들어옵니다. 반면에 우리 밀은 이동거리가 짧으므로 약품 처리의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되죠. 쌀에 이어 제2의 식량으로 자리 잡은 국산밀은 주로 겨울에 심기 때문에 벼와 함께 이모작 형태로 주로 재배되며 비가 적게 내리는 지역에서도 재배가 가능합니다. 밀은 크게 봄에 심는 봄밀과 가을에 심는 가을밀이 있는데 수입밀은 재배할 때 농약을 사용하는 것은 물론이고 장거리 수송과 보관을 위해 각종 방부제 처리를 할 수밖에 없지만 국산밀은 유통과정이 길지 않고 겨울 재배 작물이라 농약과 방부제를 거의 쓰지 않는 무공해 농산물로 국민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하는 고마운 작물이죠. 참고로 국산밀이 수입밀에 비해 인체 면역 기능을 증대시켜주고 노화를 방지해주는 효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우리밀 생산과 소비 활성화를 위해 앞장서고 들어가는 본빵 카페 쌍둥이자매 사장님들. 소금빵, 시오빵이라고도 불리우는데요. 일본의 빵가게 팡 매종에서 빵맛을 살리면서 더운 날에 땀으로 배출된 염분을 보충할 겸 빵 위에 소금을 뿌린 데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우리 밀로 만든 본빵의 주력 메뉴 소금빵. 겉모습만 보면 모형인 줄 착각하게 만들 만큼 맛나 보이는데요. 일단 소금빵에 들어간 버터의 고소한 향이 반겨줍니다. 소금빵은 담백한 빵맛에 살짝 느껴지는 짭짤한 소금맛이 포인트죠. 부드러운 빵 위에 소금이 뿌려져 있어 소금이 함께 씹히면서 짭조름한 맛이 새롭게 느껴지는 감칠맛이 일품인데요. 빵의 신세계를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소금빵의 맛을 표현하자면 짭짤함, 바삭함, 고소함, 담백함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소금빵에 들어간 우유와 버터 덕분에 속은 촉촉하고 겉은 바삭한 식감이 very good인 맛난 소금빵입니다. 그날그날 판매할 만큼만 만드시는 쿠키인데요. 그전에는 이런 쿠키를 보면 맛나 보이지만 딱딱하고 입에 대기 무서울 정도의 단맛이 있을 거라는 선입견이 있었는데요. 쌍둥이 자매 사장님들이 운영하시는 본빵에서 만드시는 쿠키는 과한 단맛이 아닌 은은한 단맛이 제 입맛에는 딱이었습니다. 잘 나왔는가요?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아, 레몬향이 진하게 나네요. 예쁘게 잘 나옵니다.
그럴 리가 없는데.
제과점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가요?
저희 2020년도에 시작해서 이제 3년째 돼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좀 웬만하면 길게
정식회가 끝이에요? 소민 씨랑 언제 처음 작업하신 거죠?
봄?
두 분이 쌍둥이라고 하셨는데 안 닮았어요.
이란성이라서 외모는 전혀 안 닮았어요.
아까 작업하실 때 보니까 두 분이 대화가 거의 없으시던데 뭐 눈빛만 봐도 뭐 알고 뭐 그런 사이입니까? 아니면은 사이가 안 좋은 겁니까?
3년 동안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눈빛만 봐도 아는 것 같아요.
두 분이 사이는 좋으시죠?
그럼요.
아, 좋으세요?
보통은 그냥
우리 빵집에서는 이게 제일 맛있다. 어떤 빵이 제일 맛있습니까?
이제 찰보리빵이라는 빵이 제일 잘 나가요. 이게 매실청이랑 찰보리로 만들었는데 계속 당기는 맛이 있어서 5, 60대 어르신들이 많이 구매하러 오시고 그래서 이게 제일 잘 나간 상품이에요.
그리고 여기 위치가 상당히 조금 외진데 위치에 있다 보니까 좀 이게 불리한 싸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보니까 손님 많이 오시는 것 같던데 그 비결이 뭡니까?
한 분이 오셨다가 이제 드셔보시고
자, 언니분께서는 내가 만든 빵은 나는 이 빵이 제일 맛있더라 하는 빵이 있습니까?
가장 최근에 시작하는 건데 저는 소금빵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제 입맛에는.
네, 뭐 맛 표현을 좀 해주시면은.
일반적으로 그 모닝빵이랑 비슷한데 안에 버터가 덩어리로 들어가다 보니까 더 촉촉한 맛이 있고 위에 소금을 뿌려서 짭짤한 맛이 더 땡기게 만드는.
짭짤한 맛이 더 입맛을 돋워주고 땡기게 한다. 동생분은 그러면 어떤 빵이 제일 맛있던가요?
커피랑 잘 어울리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유뱅쿠키가 제일 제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온라인 사업에도 뛰어드셔가지고 스마트 스토어도 운영 중이신데 뭐 앞으로 계획이라든가 포부 그런 게 있으신가요?
끝이에요?
<laughs> 저희 대표님들, 사장님들 이렇게 멍석 깔아줬을 때 이게 적극적으로 좀 홍보도 하시고 하셔야 돼요. 이렇게 소극적으로 하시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어필해 주십시오. 자, 우리 본빵 카페는 이런 빵도 맛있고 주변에 이런 볼거리도 많으니까 많이 찾아주세요라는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광주가 도시이다 보니까 이쪽에 오면 여기가 광주가 맞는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장성인 줄 아시고. 그만큼 경치도 좋고 또 조금 나가면 <laughs> 그 도시들이랑 또 되게 다르거든요, 분위기가. 그래서 한 번씩 오셔서 여기에서 탁 매장 안에서 바깥 풍경을 보실 수 있으니까 여기 앉아서 커피도 드시고 빵도 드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laughs> 우리 두 분하고 이 대화를 해보는데, 자, 우리 두 분은 빵만 잘 만드시고 사람만 잘 보시는 걸로.
아무래도 지역 농산물을 활용하는 게 특징이다 보니까 우리밀을 이용한 제품들을 더 많이 개발을 해낼 계획이에요.
우리밀을 이용해서 빵을 만들고 계시는데 우리밀이 밀가루에 비해서 가격도 좀 비싸다고 들었는데,
그게 맞긴 한데 아무래도 이게 조금 차이가 나더라도 이게 쌓이면 또 커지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부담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 지역 농산물을 알린다는 데 중점을 두고 그런 가격적인 부분은 좀 생각을 덜 하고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입밀보다는 소화력도 좋고 저는 그리고 그런 것보다 우리나라의 그 식량을 더 소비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맛있는 차와 빵을 많이, 어?
맛있는 차와 빵을
맛있는 차와
먹어보고 할까? 긴장해서 못하겠다.
<laughs> 아이고, 긴장씩이나 하세요.
맛있는 차와 빵을 준비해 놓을 테니 많이 찾아주세요.
맛있는 차와 빵을 준비해 놓을 테니 많이들 찾아주세요.
쌍둥이시라는데 이 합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네.
정직해가 끝이에요?